오늘 영상은 메르세데스 벤츠 E클래스 프로모션 안내 영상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와 메르세데스 벤츠 E클래스 사이에서 고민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두 모델은 추구하는 브랜드 철학이 다른 모델들입니다. 비엠더블유가 추구하는 브랜드 철학인 Sheer Driving Pleasure처럼 주행 감각과 운전 성능을 중요시한다면 메르세데스 벤츠는 Best or Nothing, 최고가 아니면 만들지 않는다는 브랜드 철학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편안한 주행 감각과 브랜드에서 뿜어져 나오는 럭셔리한 감성을 원하시는 분들께서 많이들 찾으시는 빛나는 삼각별, 자세한 설명이 필요 없는 이 세그먼트의 최강자입니다. 프로모션을 안내해드릴 모델은 벤츠에서 출시되는 모델들 중에서 가장 많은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는 E클래스 모델입니다. 배정된 물량이 많지 않은 관계로 빠른 재고 소진이 예상되니 원하시는 색상의 계약을 원하신다면 빠르게 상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이이백 아방가르드 등급 안내입니다. 차량 가격은 칠천삼백팔십만 원입니다. 벤츠 파이낸셜을 통해 계약하실 경우 천만 원 할인을 적용받으실 수 있는데 개소세가 백만 원 정도 빠진 관계로 작년 할인 대란 때와 비슷한 천백만 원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타사 및 현금 계약 시에는 팔백팔십만 원 할인을 적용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삼백 포매틱 에이엠지 등급 안내입니다. 차량 가격은 구천삼백팔십만 원입니다. 벤츠 파이낸셜, 타사 및 현금 계약 모두 동일하게 육백이십만 원 할인을 적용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삼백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등급 안내입니다. 차량 가격은 팔천구백구십만 원입니다. 벤츠 파이낸셜, 타사 및 현금 계약 모두 동일하게 육백구십만 원 할인을 적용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삼오공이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등급 안내입니다. E클래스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라인업 모델이며 차량 가격은 구천오백칠십만 원입니다. 벤츠 파이낸셜, 타사 및 현금 계약 모두 동일하게 칠백삼십만 원 할인을 적용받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사오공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등급 안내입니다. 차량 가격은 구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 벤츠 파이낸셜, 타사 및 현금 계약 모두 동일하게 칠백오십만 원 할인을 적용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E클래스 프로모션 안내 영상이었습니다. 특판 할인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고 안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당사는 다이렉트 방식으로 중간 단계가 없기 때문에 고객님들께 합리적인 견적 안내를 드리는 것이 가능합니다. 또한 창사 이래 십일 년 넘게 스물두 개 렌트사, 캐피탈사들과의 우수한 파트너십이 있었기에 오직 자사에서만 가능한 특판 할인과 높은 승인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을 받기 원하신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신차 장기 렌트와 리스 프로모션 정보를 안내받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